그래서 저는 아마추어 분들한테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레슨을 받으면 레슨비라는 걸 내는데 이 내려놓음의 단계에 있는 분들은 골프 심리 전공하시는 그런 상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약간 정신과 치료일 수도 있는데 그분들한테 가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골프 레슨을 받는 비용으로 골프 이 상담 매니지먼트, 그리고 심리 상담하는 그분들한테 레슨비를 준다고 생각하고, 그분들이 프로님도 많습니다. 프로님들이 이제 대학에 전공해서 심리학으로 이제 가서 그거 이제 교육과정에 넣는 분들 많은 것처럼 이게 멘탈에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멘탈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고 그분들을 찾아가서 그쪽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뭐 병행해도 상관없습니다. 레슨을 받고 심리 상담하고 레슨을 받고, 프로들도 이 아카데미 안에 심리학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곳에 많다는 게 아니라 아카데미에서 그렇게 심리 담당하시는 분들을 많이 두고 있고, 세트에 선수 세트 안에 그 정신과 치료는 항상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약물 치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불안성 아니면 같은 실수, 징크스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대화나 어떻게 제스처 어떤 식으로 해라 이런 심리 교육을 받는 프로들은 무조건 있습니다. 저도 받아봤고 저도 입스라는 드라이브 입스로 지금도 고생하고 있지만 계속 상담받고 두려움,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보내자 이런 거 하지 말고 너가 뭘 할 거, 너가 열심히 하고 뭘 해도 안 될 거에 대한 그 뭔가의 기대를 하지 말고 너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 공은 출발하고 나가면 제가 뭐 리모컨으로 조종할 수 없는 것처럼 출발된 공에 대한 기대, 저쪽 가거나 이쪽 가는 그 조종은 백스윙 시작할 때부터 임팩트 전까지 나의 행동에서 비롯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저 공을 저쪽으로 보내야지가 아니라 나는 이런 행동을 하고 이런 걸 지키면 저 공은 저쪽으로 갈 거야. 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내가 만드는 심리 교육을 그런 분들한테 배웁니다. 그래서 그 내려놓음이란 자체를 뭐 포기, 안함 이게 아니라 다른 방향성으로 제시해주는 분과의 상담을 저는 추천드린다는 겁니다. 내가 근데 만약에 몸이 신체 조건에 코어가 약하거나 다른 게 안 되면 운동을 하면 되는데 그것도 돼 있고 모두 돼 있고 마음의 병이 있는 사람, 저처럼 마음의 병이 있는 사람, 바람 하나도 안 불어. 근데 내 마음속에만 불어. 내 마음속에만 슬라이스가 자꾸 나. 내 마음속에만 자꾸 훅이 나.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내려놓음에 대한 방법을 그런 심리학자들을 찾아가서 그분들하고 상담을 해서 그분들과 해결을 하는 게 저는 더 좋지 않을까라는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게 만약에 프로님이 그것도 할 수 있고 뭐 레슨도 잘하시고 하면 그분한테 같이 수업 시간 안에 배우면 전 좋다고 봅니다. 저한테 배우는 여자분들 가끔 이런 분들도 자기 개인적인 그 힘듦도 레슨에서 내려놓음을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 요즘에 우리 애가, 아, 요즘에 우리 남편이 그게 정리가 됐는데 갑자기 볼이 잘 맞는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 것처럼 그거는 상담으로 저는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담으로. 그래서 내려놓음이라는 그 5년차 레벨에서는 자기 마인드 세션의 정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레슨을 무조건 이렇게 치세요, 저렇게 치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런 레슨도 있지만 그 안에서 회원님, 지금 회원님이 투자할 수 있는 게 공을 똑바로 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은 한계점이 이르렀다. 숙련도가 정말 쌓아야 됐다. 그러면 저 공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쳐지게 만드는 회원님만의 입력값을 계속 주입, 주입, 주입 이런 것들을 더 연구해 보시는 게 어떠냐라는 상담. 이런 것들을 다시 되찾는 그런 상담을 받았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저는 내려놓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얘한테 잘 맞추고 저 공 멀리 가고 싶고 자꾸 붙이고 싶고 70대 치고 싶고 뭐 언더파 치고 싶고 90대는 빨리 80대 치고 싶고 누구한테 폼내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이런 거 너무 오버하지 마시고 좀 내려놓고 그런 쪽으로 다가가서 그 순간에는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심리학 전공하신 분이나 프로님한테 이런 쪽으로 받아볼 때, 아마추어가 프로한테 꼭 받아보는 순간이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을 때, 저는 그때 내려놓고 모든 걸 받아들일 준비가 딱 됐을 때 프로님한테 가서 전 이렇습니다. 아, 나 이제 준비됐어요. 모든 제 고집 없어요. 모든 다 얘기해 주세요. 약간 이렇게 내려놓는 자세로 뭔가 새롭게 시작하면 어떨까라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1편부터 4편까지 제가 임의로 정한 컨텐츠지만 이게 저는 프로들끼리도 회원님들끼리도 좀 공감대가 형성되는 단어들이고 대화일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그래. 진짜 맞아. 근데 이게 대문 골프만 아닐 겁니다. 자기 삶, 아까 제가 얘기한 자식, 자기 집안일, 별의별 거, 자기 일, 뭐 제가 지금 열심히 하는 춤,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모든 거에 내려놓는 순간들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제가 골프 안에 5년차 내려놓으면 정말 딱 이 영상을 보고 아, 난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프로님한테 이런 상담을 해서 프로님이 이런 상담이 가능한 분이신지부터 내가 생각을 하고, 그렇지 못하는 분이면 골프 상담을 한번 받아보자, 골프 심리학 상담을 받아보자. 그래서 그쪽으로 찾아보고 한 번 정도는 가서 한두 시간 상담을 받아보는 게 저는 좋은 멘탈로 거듭나고 내가 결정 내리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5년차 이후 내려놓음까지 이제 어느 정도 터득하신 분들은 사실 한 번씩 체크, 원포인트 체크 정도의 레슨만 필요하고 혼자 좀 즐기는 걸로 가셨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다른 제가 연구를 해서 컨텐츠를 계속 구상 중이고 있고, 가끔 이제 길이 저도 안 잡힐 때가 있지만 그 길이 굳이 내가 만들려고 하지도 않고 그 길을 누군가 쫓아가려고 하지도 않는 그런 순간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내려놓는 단계여서 현재도 누군가한테 상담을 받고 있고 대화로 연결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마추어가 프로한테 레슨을 받아야 될 순간의 킥포인트는 내려놓음을 느끼는 순간 사람은 혼자 살 수 없기 때문에 상담을 한번 받아보셔라. 그게 이제 골프 심리학 쪽으로 한번 받아보셔라 라는 얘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재밌는 컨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